찬송 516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516장 찬송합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clears throat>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구약성경 스가랴서 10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구약성경 1322쪽 스가랴 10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스가랴서 10장 말씀, 구약성경 1322쪽입니다. <clears throat> 봉독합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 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clears throat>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드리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부터 그들을 이끌어가리니 그들이 거할 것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닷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수요예배, 3일 저녁 예배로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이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스가랴서 10장 1, 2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지금 무슨 말입니까? 봄비가 올 때 구름을 일게 하시는, 그러니까 모든 날씨와 모든 주관자는 하나님이다라고 스가랴는 말하고 있죠. 그렇게 비를 구할 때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우리가 얻고 우리가 살면서 얻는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2절에 보면 얘기합니다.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이렇게 스가랴는 당시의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지금 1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 구름을 일게 하시는 하나님께 구하고 부르짖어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상에게 찾아가서 절하고 또한 점쟁이들, 복술자들을 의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그들을 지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에게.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2절 하반절입니다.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제대로 이끄는 자가 없으므로. 우리가 주일날, 주일 예배 때 시편 23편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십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기는 목동으로 어린 시절을 성장을 했는데 생각해보니 내가 양들을 이끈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국은 뭐예요? 나를 이끄신 분은 그 풀을 만드시고 모든 때에 맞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셨다라고 다윗은 그렇게 고백을 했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유다 백성들은 드라빔 같은 우상들에게 절하고 또한 점쟁이들에게 가서 지금 자신들의 어떤 이야기를 말하죠. 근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거짓 꿈을 말하고 진실하지 않은 것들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자가 제대로 되지 않았으니 그런 일들이 유다 백성들 가운데 횡행하다면 지도자들이 제대로 바로 서서 그런 것들은 옳지 않으니 하지 마십시오. 그렇죠. 여러분, 유다의 역사에 보면, 그렇죠. 우리가 역대기나 열왕기에 보면 종교개혁을 한 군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임금들이 했던 일이 제일 먼저 뭐였어요? 그렇게 점보고 그렇게 허탄한 것을 구하던 모든 산당들을 제하여 버리는 일부터 그들은 먼저 시작을 했죠. 그런데 지금 목자들, 지도자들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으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라고 지금 스가랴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도자들이 제 역할을 못하니 유다 백성들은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방황하면서 그저 각자 도생하고 있는데 그 길은 살 길이 아니라 죽을 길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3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 염소들을 벌하리라. 그들의 잘못들과 실책들을 내가 분명히 판단하고 벌할 것이며 만군의 여호와가, 즉 하나님께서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주시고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이 하리니, 즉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아 주신다. 즉 그 지도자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의 목자가 되어서 돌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돌보는 백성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전쟁의 준마, 전쟁을 나갈 만큼 튼튼한 말처럼 그들이 성장하게 될 것이다. 양이 아니라 말이 될 것이다. 즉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표현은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유다로부터 새로운 지도자들을 세우겠다라고 하십니다. 그 지도자들은 모퉁이돌과 같고 장막 기둥과 같으며 전쟁에 쓰이는 활 같은 사람들이다라고 그렇게 4절에 말하죠. 정말로 기묘한 데 쓰이며 기둥 같은 사람들이며 전쟁에 나가도 능히 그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지도자로 세우실 것이고 그런 사람들이 지도자의 덕목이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바르고 곧고 강한 지도자들을 너희 가운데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5절부터 12절까지 그 지도자들을 통해 유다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회복시키고 일하시죠. 이제 그 사람들을 통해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흩어진 백성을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떤 강대국도 어떤 권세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스가랴서 10장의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대한민국은 참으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뉴스를 본다는 것이 참 그렇게 유쾌하지 않고 참으로 힘든 그런 상황에 우리는 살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지도자로 세움받은 사람들은 그렇죠, 국민의 선택을 받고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우리말로 공복, 복이라는 말은 종복을 의미합니다. 종, 그러니까 공공의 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영어에서는 civil servant라고 이야기를 해요. 시민들을 위해 세워진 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리더이지만 그들은 결국 세움을 받은 이유가 그 뽑아준 국민들을 위해 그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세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런 모든 우리가 뭐 시장이나 이런 우리가 뽑는 그런 모든 사람들은 모두 국민을 위해 섬기는 종들입니다. 지도자이지만 그들의 본분은 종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그들이 앞장서서 본이 되게 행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참으로 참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참 신기하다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스가랴서 10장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바가 너무나 큽니다. 불행하게도 여러분, 종의 태도로 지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지도자들이나 어떤 사람들을 보면 정말로 공복의 태도로서 종의 태도로서 국민을 섬기는 지도자는 참 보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선출직이던 임명직이던 간에 자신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데 더 마음을 쓰는 것 같죠. 맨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입으로는 그렇게 하지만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는지, 정말로 우리를 친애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잘 먹고 잘 살기를 바라는지 그거는 제 스스로는 모릅니다. 그냥 마음속에 의문만, 물음표만 지어질 뿐이죠. 국민을 위해 나라의 창고를 맡겼는데 자신들의 세력과 가족들의 배를 불리는 일에 더 그 열쇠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충분히 봐왔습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정의를 외치지만 결국 정의를 저버리는 것은 그들이 먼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그들은 어떻습니까? 그럴듯한 명분으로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거짓말을 일삼으면서 가짜뉴스다 어쩌다 그러면서도 그들의 말로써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갈라치기 하고 서로를 증오하게 만듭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국민들을 위하는 척하면서 행동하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자신의 배를 불리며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모든 것들을 이루려고 하죠. 여러분, 이 일은 스가랴서가 쓰여졌던 이 몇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다라는 거죠. 왜요? 우리 인간은 죄덩어리이고 욕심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지도자들로 인해서 실망과 낙심을 거듭해 왔기에 이제 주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신 어떤 지도자, 모퉁이 돌 같고 장막 기둥 같고 전투용 활 같은, 그렇죠. 바르고 곧고 강한 지도자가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신은 말할 겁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그 지도자들은 자신은 모퉁이 돌 같고 장막 기둥 같고 전투용 활 같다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역사를 통해 본 지도자들의 모습은 그거와는 확실히 거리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에겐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정의가 필요한 거죠. 모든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가 돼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면 진정한 정의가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섬김이 무엇인지, 그것은 오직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에게 맡겨진 권력이 내가 나보다 정말로 나에게 그 권력을 맡겨준 국민들을 위해 섬기도록 주어진 것을 인식하고 바르고 곧게 그리고 견고하게 자신의 맡겨진 일을 행하는 지도자들을 그립니다. 그리고 정말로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혼란이 속히 떠나가기를 바랍니다. 다시 일치된 나라, 정말로 어려움 앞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내었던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절대로 1번 당이 맞다, 2번 당이 맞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옳고 바른 지도자가 이 나라에 세워져서 국민들을 정말로 하나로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적으로 만들고 서로를 죽이게 만들고 서로를 싸우게 만드는 거, 여러분 그건 지도자의 덕목이 아니죠. 사람들이 여러분 진짜로 <clears throat> 왕이 없으니 사사기 말씀의 주제 왕이 없으니 자기의 생각하는 대로 소견대로 옳을 대로 행동하는 것은 인류사에 반복되었던 인간의 죄의 패턴 중에 하나이죠. 그것을 치유할 수 있는 지도자. 물론 그런 지도자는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저 십자가에서 정말로 십자가를 지시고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그렇죠. 여러분 저 십자가는 사람들이 볼 때 그 당시에는 무력해 보였습니다. 아유 저 사람이 자기도 구원도 못해? 로마를 다 물리치고 다 승리할 줄 알았는데 그 힘도 없어? 그런데 여러분 저 십자가는 정말 죽음까지 보였던 그 사랑이 결국은 모든 죄를 물리치고 모든 아픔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근원적인 문제이고 가장 확실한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셨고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약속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참된 삶의 소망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에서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만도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나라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옳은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닮아가는 이들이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세워진 지도자들이 그렇게 날마다 섬길 때 이 나라가 아름답게 발전해 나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주님만이 왕이 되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는 너무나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전해지는 소식은 오직 분열과 하나님 혐오와 하나님 온갖 갈라침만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갈라진 것을 하나로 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분이 보여주신 것은 세상의 어떤 권세나 위압적인 그런 힘이 아니라 저 십자가에서 보여준 사랑과 희생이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닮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이 그 사랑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사랑으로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우상숭배와 거짓과 모든 더러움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다시금 부흥하는 민족, 회복하는 민족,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서는 민족으로 다시금 세워 주옵소서. 좋은 지도자들을 세워 주옵소서. 나라가 어려울 때 하나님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를 화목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가정과 사회와 모든 것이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는 간절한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며 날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이 사회의 회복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는 모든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남은 저녁도 남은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